네, 안녕하세요. 이지유 권정안 컨설턴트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급하게 강의를 하는 이유는 원장님들께서 약수령 논술에 대한 문의가 조금 있고, 중위권, 중하위권 이하의 학생들이 어, 서울에 있는 상위권대요. 최근에는 약수령 논술로 이제 대학교를 좀 업그레이드 하는 대학들이 많이 있잖아요. 작년에는 상명대 같은 경우가 있었고 올해는 국민대 같은 경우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 과연 저도 가능하냐 이런 거에 관한 의구심이 좀 있고 질문들이 좀 있었고요. 그다음에 실질적으로 어, 5등급, 6등급 이러한 학생들도 수도권대학을 진학을 하고 싶어 하고 내 네, 내신 성적은 좀 불리하겠지만 하지만 갈수 있는 방법은 딱히 있지는 않아요. 그 친구들이 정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오늘은 약수령 논술에 대해서 한번 전체적으로 어, 개괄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요. 3등급, 4등급, 5등급, 6등급, 기회의 전형이다. 그러나 아무에게나 그 길을 허락하진 않는다. 학기 초에 누구나 비웃는다. 이거 학기 초에 굉장히 많이 비웃어요. 그 이유는 학생들이 야, 너 약수령 논술에 한번 관심을 한번 가져볼래? 그러면은 학기 초, 즉, 3월달. 저는 겨울방학 때 2월달 고등학교 3학년 올라갈 때죠. 그때 되면 아직까지도 그때도 선생님 저는 인서울권에 갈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저 4등급이지만 저 가천대라든가 경기대 이런 데갈수 있지 않을까요? 제 내신 성적같이 학생부로요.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학기 초에는 약수력 논술에 많은 관심이 없고 아이고 논술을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좀 비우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런데 그 밑에. 하지만 비웃기 전에 네 자신의 내신부터 뒤돌아봐라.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4등급 5등급 학생들이 수도권 대학을 진학할 수 있는 어, 액면가로 사실 내지 성적과 학교생활기록부를 바탕으로 갈수 있는 방법은 많이 없어요. 나중에 가면 여름방학이 지나서 선생님 저약수령 논술 한번 해볼까요? 그때 이제 그러한 얘기들이 많이 들리는 편이에요. 하지만 그때 하는 것보다 지금 기말고사 끝나고 여름방학이라는 기회가 있을 때 지금부터가 제가 봤을 때는 아이들을 적극적으로 권유를 할 때고 또는 학생들도 아, 내가 약수령 논술에내 등급에 비해서 좀 열심히 한번 해봐야 되겠다라는 그 시기가 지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자, 이러한 설명들이 있고요. 배포하시거나 이럴 때는 꼭 저희 이지커 어, 로고 이런 거좀 지켜주시고요. 자, 먼저 첫 번째는요. 약수령 논술에 관하여 개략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약수령 논술의 대학은 과연 어디가 있는지 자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약수령 논술은 여기 지금 화면에 나와 보이는 거, 나, 나와 있는 것처럼요. 먼저 많은 대학들이요. 대부분 수능 공통 범위 즉수원 수투, 국어는 뭐 독서 그뭐 이런 쪽 그 다음에 문학 요런 쪽에서 많이 나와요. 그다음에 대부분 모든 대학이 EBS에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사실은 거짓 100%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EBS를 좀 벗어나는 대학도 있는데 어 거짓 100%라고 보시면 되고요. 아이들은 또는 학부모님들은요. 약수령 논술에 대해서 굉장히 생소해 하세요. 먼저, 약수령 논술을 해봐라 라고 얘기하면, 선생님, 제가 논술이 될까요? 논술은 아무나 붙는, 아무나 붙는 것이 아니잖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약수령 논술과 기존 논술과의 어 내용을 혼동하는 것이에요. 기존 논술고사에 비해 문제의 양이 좀 많지만, 문제가 굉장히 쉽고 짧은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또 하나, 어차피 아이들은요 공부를 3등급, 4등급, 5등급, 6등급 학생들도 어, 학교 생활기록부 또는 학생부 교과 전형을 바탕으로 학생부 종합 전형을 바탕으로 수도권 대학 진학이 많이 힘들고 결과적으로는 지방 사립대를 가기도 아이들은 꺼려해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아이들은 뭐 한다고 그러죠? 선생님 저 수능까지 가야 될 거예요. 라고 한다 그러면 분명히 수원수토를 아이들이 해야 되잖아요. 열심히. 그 다음에 기본적인 국어 공부도 해야 되잖아요. 그것을 공부하는 그 자체가 바로 약수령 논술을 준비하는 것이기 때문에, 선생님 약수령 논술까지 도대체 어떻게 준비해요? 수능 준비해야 되는데, 아니요, 이게 오히려 그 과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수능을 충실하게 준비한 학생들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게 사실입니다. 약수령 논술에 관심이 있는 학생은요, 나중에 최종적으로 내가 어느 대학 학교의 약수령 논술에 맞는지 또는 논술고사의 학교마다의 출제 유형이 달라요. 그러한 것을 확인해보고 전략적으로 어디에 원서를 써야 될지 판단을 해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고3이라면 각 학교의 모집 요강 역시 읽어봐야 됩니다. 모집 요강을 읽어보지 않고 네이버에 검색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올해도 약수령 논술이 바뀐 대학이꽤 많아요. 근데 아이들은 그 화면만 보고 날짜도 안 보잖아요 네이버를 볼때꼭 올해 거 모집 요강을 보시길 바랍니다. 자 밑에 표를 보시면요 약수령 논술은 크게 수학만 보는 대학이 있어요. 수학만 보는 대학 밑에 한국공학대, 한국기술대, 한국외대 글로벌 캠퍼스, 홍익대 세종 이런 게 있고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표는요 작년 도걸 기준으로 만든 거예요. 이 뒤에 2026학년도 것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수학이 아니고요 국어를 보는 학교도 옆에 나와 있어요. 아 보이시죠? 4천 됩니다. 아 인기가 엄청 많은 대학이가 천 명대에 육박하는 아이들을 뽑죠. 굉장히 많이 뽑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작년도에 인서울권에 드디어 나름대로 어, 명, 어, 인지도가 좀 있는 아 인지도에 비해서는 인서울에서 설마 이 대학이 약수능 논술을 하겠어 그러한 대학이 상명대가 처음 들어왔죠. 상명대. 자 바로 위에 있는 대학이 수학 국어를 보는 대학입니다. 자 밑에 1 번입니다. 중하위권 전형의 희망입니다. 아까 처음에 얘기했습니다. 이 말은요, 반대로, 처음에는 신경 쓰지도 않는다라는 것이 학기 초에 아이들은 비웃어요. 학기 중에도 비웃어요. 결국에는 여름방학이 끝나고 발등에 불 떨어질 때에 옵니다. 이 얘기를 꼭 전해주시고요. 불 떨어지기 전에 여름방학이 되기 기말고사가 끝나고 직전, 그때부터 전력 질주를 하길 바랍니다. 나중에 결과적으로, 아이들은 약수령 논술을 쓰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경쟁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렇지 않으면요 결과적으로 4등급, 5등급 학생들이요 지방 사립대 또는 상향 지원에서 수시 다 떨어지고 정시에서 지방 사립대 가게 되 겁니다. 그러면은 열심히 준비해서 동기부여를 좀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동기부여를 처음에는 겁나 만만히 본다라는 것입니다. 원장님들, 지금 만약에 내신형적인 4등급, 5등급, 6등급 되는 아이들한테 약수령 논술 기출문제, 장, 학권나 재작년, 재작년도 꼴를 한번 뽑아서 수학문제를 한번 줘보세요. 국어문제를 한번 줘보세요. 애들이 대부분 다, 어, 선생님, 이거, 이게, 이게 논술이에요? 그러한 표현이 나와요. 그러니까 처음에 굉장히 만만히 본다라는 거예요. 해볼만 하다라는 거죠. 이게 아이들의 자신감을 어, 또다줄수 있는 계기가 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점차 어, 인원이 많아지잖아요. 경쟁률이 높은 전형이에요. 그 밑에 보시면은 경쟁률이 높다라는 것은 준비를 하고 온 아이들도 있고 하고 오지 않는 아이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요거 역시 쉬운 만큼 사실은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요. 아, 선생님, 저이 문제 풀수 있어요. 이 정도는 가능해요. 아니요. 푸는 방법부터 연습을 해야 돼요. 글씨 못 알아보면 안 되고요. 이쁘게 쓰는 법, 아이들이 연습을 해야 되고, 자기가 쓰는 거기에 개념이 정확히 들어가 있나. 올바르게 답을 과연 산출을 해 있나. 올바르게 과연 답을 어, 이끌어냈나. 그 다음에 각 문항마다 부분 점수도 있어요. 이 약수력 논술에서는요, 부분 점수의 힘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1번에 감점을 당했더라도, 2번, 3번. 이렇게 난이도가 올라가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풀어야 된다라는 거 결과적으로는 쉽지만 열심히 해야지 요러한 대학을 갈거 아니에요 가천대 상명대 36대 요런 대학을 결국엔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제, 그, 어 선생님 저 이거 풀수 있어요 아까 전에 나중에 이런 친구들 떨어져요 분명히 앉아서 굉장히 잘 해야 돼요 선생님들이 이러한 학생들을 모아놓고 지도를 하시다 보면요. 그중에 합격 가능성이 있는 친구들이 보여요. 아, 이 친구는 어, 첫 번째 주에는 이랬고, 두 번째 주에는 이랬고, 한달 정도가 지났다 보니까 처음보다는 풀이 과정이 어, 풀이 과정이나 글씨도 굉장히 좋아졌고 어, 개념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나아진 것 같고, 답을 돌출하는 능력이 조금씩 상승하는 것 같아. 어라? 어떤 학생들은 처음과 달리 어, 답, 답을 어떻게든 풀어서 아이들 이렇게 막 풀잖아요. 답을 풀어 답을 맞추는 거는 같은데 발전하는 능력이 없네. 답을 이끌어내는 서술하는 그러한 능력이 없네. 물론 알려주셔야죠. 이런 거는 이런 친구들이 나뉘게 됩니다. 그런 친구들이 보이는 것은 선생님의 감으로 보이는 게 아니에요. 분명히 약수령 논술을 할 때는요. 제발 부탁인데 우리 원장님들이 또는 수학 선생님들이 아이들이 답안으로 제출한 거에 대해서 첨삭지를 꼭 배부를 해주셔야 돼요. 첨삭을 하고 우리 원장님들 또는 수학 선생님들도 기존에 아이들이 썼던 것을 첨삭 아이들이 풀었던 것이 과연 어떤 식으로 발전해 오나 어 얘가 언제는 이랬는데 어 지금 요 정도까지 바어 바뀌어 왔네 그러한 과반지를 꼭어 가지고 계셨다가 아이가 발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동기부여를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첨삭이 결국에는 핵심이 될것 같아요 문제를 아무리 많이 푸는 것보다 오반은 계속 좋은 대학교이 나를 꼬시니. 약수령 논술에 올해 뭐가 생겼죠? 국민대가 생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민대 약수령 논술에 대해서 묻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상당히 많아지고 있다. 그러니까 어 선생님 저도 국민대 갈수 있을까요? 4등급 5등급? 4등급 5등급 국민대 못 가잖아요. 사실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이번에 보세요. 약수령 논술에 4등급 5등급 학생들 분명히 많이 들어옵니다. 제가 설명 안한게 하나 있네요. 여기 가운데 고대 세종이라고 있잖아요. 그죠? 여기 고대 세종 미적분을 포함해요. 그리고 시간도 120분이에요. 제가 여기에 뭐라고 적어놨냐면 여기에 물음표를 적어놨어요. 과연 고대 세종이 물론 약수령 논술은 맞, 맞거든요. 근데 과연 이것을 약수령 논술로 봐야 되냐라는 그 의구심 때문에 그래요. 수학 6문제만 봅니다. 근데 그게 전부 다 미적분이에요. 인문은 교과 통합형 2문제 나와요. 근데 제시문이 굉장히 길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굉장히 길거 아니에요 나름대로 굉장히 어렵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거 설명드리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이거 ppt 를 만들고 만들 굉장히 급하게 급하게 어제 정, 어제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쭉한만 만들면서 생각을 했지만 제가 영상 강의를 들어보시고 원장님들에 맞게 제 ppt 를 사용하시고 원장님들에 맞게 어, 그것을 제 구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의 약수력 논술에 대한 특징 그 다음에 오른쪽에 아, 아 죄송해요 기존의 논술 전형에 대한 특징을 왼쪽에 적어놨고 어약수령 논술의 특징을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거 교과형 논술 앞에서 얘기했던 것이 대부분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중에서 하나만 자여기두 개만 여기 보시면요 국민대 보이시죠 국민대가요 우리 가천대라든가 상명대 이렇게 약수령 논술에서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는 대학들은 국어 문항이 어떻게 나오면요. 어, 한 어절을 쓰세요. 아니면 단어를 쓰세요. 아니면 한 문장 정도를 쓰세요. 이 정도가 나오거든요. 그런데 국민대 국어 문항의 일부에서는요. 500자에서 100자 이내를 서술하세요라는 게 나와요. 사실은 100자면 길진 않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데 논술 전형과 조금 다르다라는 거, 그 정도 알아도 되시는 거고요. 아까 전에 세종 캠퍼스에 제가 미적분 본다 그랬잖아요. 고대 세종이 마찬가지로 국민대도 미적분이 출제가 됩니다. 나 국민대야. 그래도. 나름대로의 포지션이 있으니까 요 정도 해갖고 와요런 느낌이 되겠죠. 학원에 이런 아이들 있잖아요. 내신 등급이 4등급, 5등급인데 수학은 3등급, 2등급, 3등급, 2등급 왔다 갔다 하는 아이들 요런 케이스의 아이들이 찡, 어, 장점이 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하나 그 밑에 최근에요. 논술 반영 비율이 굉장히 증가하고 있어요. 논술 반영 비율이 논술이 80%였다가 논술이 80%란 얘기는 반대로 내신이 20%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근데 얘가 논술이 90% 상승되고 내신은 10%로 되고. 그러나 이러한 대학들이 논술 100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어요. 논술 100이다. 일반 논술이 아니고 약수령 논술이다. 5등급, 6등급, 7등급 아이들 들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예요. 7등급이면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아니요. 수학만 잘하는 아이들도 꽤 있어요. 수학 3등급 나오는 아이들도. 그래서 대학교의 발표 요강을 좀 보시면은, 아, 발표 입시 요강을, 아, 입시 결과를 좀 보시면은, 6등급, 5등, 5등급 후반, 6등급, 7등급들 아이들이 있는 표본들이 꽤 보일 거예요. 그러한 대학은 대부분 다 논술 100 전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도 원장님들 한번 보시고, 어, 각자 학원에 맞게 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국외대 글로벌이에요. 어, 아이들한테 이러한 인식을 먼저 좀 없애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국 외대는 좋은데, 한국 외대 글로벌 캠퍼스를 가는 것은 꺼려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저희들이 분명히 말씀드리는데요. 한국 외대 글로벌 캠퍼스 굉장히 좋은 학교이고요. 취업도 굉장히 좋고요. 공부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요. 영어로 수업하는 학과도 있고요. 난이도요? 다른 데 난이도랑 조금 다를 걸요. 다른 데 난이도랑 자 기본적으로요 인문 어, 사회 자연 모두 모두 서울에서 응시를 하고요 인문 이게 약수령 논술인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500자 내외를 죄송해요 500자 내외를 쓰거든요 그런데 여기 뭐가 있어요 영어 제시문도 들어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이걸 보시면요 보기 1과 보기 2의 공통되는 관점을 서술하고 그것을 바탕으로 시나 사회 나그네를 비판하세요. 다른 또 문제가 있겠죠. 다른 문제. 이건요 전형적인 언어 논술이에요. 약시력 논술이 아니고 전형적인. 근데 글자 수만 작다 뿐이에요. 글자 수만. 그렇기 때문에 논술 산출 점수에서는 상당히 높은 점수가 나올 거예요. 상당히 높은 점수가. 그다음에 수학 문제 보시면은 90분이죠. 90분 문제 수학 문제 보시면요. 18점이에요. 이거 다 배점이 낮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논술 과목은 이렇게 대신 영어 시험인데 이렇게 되는데 수학 문제가 수학 이과는 수학 문학만 보는데 90분이면은 어, 난이도가 좀 있단 얘기잖아요. 수능 최저는 하나 3이면은 부담되는 수준은 아니고요. 18점 문제를 봤는데 여기에 단서가 있어요. 이문제풀으래요 수학적 귀납법이 아닌 다른 증명은 인정하지 않는데요. 이 얘기는 이 문제를 풀수 있는 아이들은 많은데 정확한 논리적인 절차를 네가 서술할 줄 아느냐. N에다 1 집어넣고 뭐 K 집어넣고 이렇게 하면서 풀수 있냐 정확하게 배우잖아요. 그죠? 그러한 문제가 많이 나와요. 증명하세요. 어, 서술하세요. 이러한 문제가 나오는데 어 다른 데보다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 서술 능력과 그다음에 제가 봤을 때는 국민대, 상명대, 가천대, 가천대 유형에서 좀 어려운 문제에 있는 이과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좀 도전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내신 등급이 낮더라도 우리 학생이 내신 등급이 낮더라도 무조건 쓰는 게 아니고 누울 자리를 보고 써야, 보고 써야 될거 아니에요. 다리를 뻗고. 그러 원장님들은 아시잖아요. 얘가 될지 안 될지 안다 모른다가 내신 성적으로 나오면 안 돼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뭘로 나와야 돼요? 첨삭지를 줬고 이 아이의, 이 아이의 풀이 수준을 계속 검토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제가 그래야지 약수력 논술을 개설했을 때 성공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 드렸습니다. 보시면 어, 여기 제가 말씀드렸네요. 인문사회계열의 논술 점수가 월등히 높다. 자. 이것도 넘어가겠습니다.